친구들 안녕하세요. 신나는 공과활동 시간이에요. 친구들, 우리 오늘도 성경 이야기 보고 같이 공과활동 할 텐데요. 우리 지민 사모님이랑 오늘 공과활동 할 거예요. 엄청 기대되죠? 그러면 우리 성경 이야기부터 볼까요? 출발! 친구들, 친구들, 지난 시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죠. 아브라함에게 엄마 아빠를 떠나고 집을 떠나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으로 가면 많은 자손을 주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리고 하루, 이틀, 사흘, 일 년, 이 년, 삼 년 아주 오랜 시간이 흘렀어요. 과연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졌을까요? 오잉! 친구들, 하나님의 약속과 달리 나이가 많아 이제 할아버지가 된 아브라함에게는 아직 아들이 없었어요. 허, 자녀들을 많이 주신다고 하셨는데 하나님이 주신 약속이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거예요. 이때 아브라함이 이렇게 생각했을 것 같아요.
어, 하나님이 왜 약속을 안 지키시지?
답답하고 불안했을 거예요. 그런데 그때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말씀하셨어요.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마라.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말했어요.
어이, 하나님, 하나님이 많은 자손을 주겠다고 약속하셨는데 저는 아직 아들이 없습니다. 저의 종들 가운데서 한 명을 택해서 저의 후손을 삼아야겠어요.
그러자 하나님은 말씀하셨어요. 그 사람은 너의 모든 것을 물려받을 사람이 아니다, 아브라함아. 내가 너에게 아들을 줄 것이다. 친구들, 하나님은 불안해하는 아브라함에게 무엇을 보여주셨는지 알아요? 바로바로 짜잔! 밤하늘에 반짝이는 수많은 별들을 보여주셨어요. 그리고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아브라함아, 하늘의 별들을 보아라. 저 별들을 셀 수 있겠느냐? 아브라함은 대답했어요.
아, 아니요, 하나님. 하늘의 별이 너무 많아요.
하나님이 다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어요. 너의 자녀도 저 별들처럼 많게 될 거야.
어, 아브라함은 정말 기뻤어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이라는 새 이름도 주셨어요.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 공과활동을 함께하게 된 홍지민 선생님이에요. 우리 친구들 만나서 반가워요. 친구들, 우리 공과활동을 이제 시작할 건데 우리 우선 준비물을 먼저 살펴보도록 해요. 자, 짜자잔! 친구들 국어 공과활동지 준비되었나요? 국어 공과활동지 준비해주고요. 그 다음에는 짜잔! 우리 친구들 풀이 필요해요. 풀. 오늘은 풀이 필요하답니다. 자, 이렇게 준비물 두 가지를 모두 준비했으면 자, 이제 우리 공과를 한번 뜯어보도록 해요. 자, 한번 선생님은 성경책 먼저 뜯어줄게요. 우리 친구들도 하나씩 하나씩 차근차근 이렇게 뜯어주고요. 자, 선생님 성경책 뜯었어요. 자, 그 다음에 동그라미, 하나님이 나를 안아주고 계시는 모습이 있는 동그라미 모양도 이렇게, 이렇게 뜯어주고요. 자, 그 다음 십자가, 십자가 모양 그림을 한번 이렇게 뜯어보아요. 짜자잔. 우리 친구들 천천히 한번 뜯어봐요. 자, 자, 뜯으면서 선생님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봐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통해서 모든 백성이 복을 받게 하겠다고 하셨어요. 그리고 그 약속을 반드시 지키겠다고 하셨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약속하신 것이 있어요. 우리 친구들 어떤 약속일까요? 그걸 한번 선생님하고 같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해요. 자, 우리 친구들 여기 짜자잔 성경책 다 이제 뜯었죠? 자, 성경책에 보면 저기 동그라미 모양이 있어요. 우리 한번 동그라미 모양을 살펴볼 텐데 하나님은 나를 지켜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시편 백이십일 편 칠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선생님을 따라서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면하게 하시며 내 영혼을 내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지키시리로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서 이렇게 나를 지켜주시겠다고 하신 이 말씀을 우리 친구들 믿나요?
믿나요? 좋았어요. 선생님도 이 약속의 말씀을 믿어요. 자, 약속을 믿는 우리 친구들은 여기 동그라미 말씀 위에 짜자잔! 어떤 그림이죠, 친구들? 이게 보이나요? 약속을 믿는 어린이는 말씀 위에 나를 꼭 안아주시는 하나님 그림이 있는데 요거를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 자, 친구들 뒷면에 보면 풀칠하는 곳이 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선생님을 따라서 한번 풀칠을 해볼게요. 엄마 아빠의 도움을 받아도 좋아요. 자, 쓱쓱 싹싹 풀칠을 합니다. 풀칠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 아까 동그라미 말씀 적힌 곳 있죠? 여기에 밑에 붙여줄 거예요. 자, 짜잔! 꼭꼭 붙여주고요. 자, 짜잔! 나를 지켜주시는 하나님 그림이 여기에 딱 붙었어요. 우와! 우리 친구들 천천히 한번 붙여보도록 해요. 자, 그 다음에 우리 동그라미 옆에 보면은 십자가 모양이 있네요, 친구들. 오, 이거는 어떤 약속일까요? 자, 보면 우리 십자가에도 말씀이 적혀 있어요. 어, 또 하나님은 나와 우리 가족을 구원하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자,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 말씀을 선생님을 따라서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이르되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아멘. 우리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우리 친구들 다 보이나요? 우리 친구들은 이렇게 구원해 주신다고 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믿나요? 뭐라고요? 잘 안 들려요. 그쵸? 우리 친구들도 모두 모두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있죠? 자, 그러면 똑같이 우리 짜자잔! 가족들이 모여서 말씀을 읽고 있는 십자가 그림이 있죠? 여기도 뒤에 보면 풀칠하는 곳이 있어요. 여기에다가 풀칠 한번 해줄게요. 자, 선생님을 따라서 한번 풀칠을 해봅시다. 쑥쑥쑥쑥쑥쑥. 우리 친구들 혼자 해도 좋고요. 엄마 아빠의 도움이 필요한 친구들은 엄마 아빠 도와주세요 해도 돼요. 자, 풀칠로. 자, 여기 선생님처럼 이렇게 십자가 위에 십자가 그림을 붙여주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천천히 한번 해보아요. 자, 그러면 짜자잔! 성경을 읽는 가족 그림이 이렇게 딱 붙었어요. 어, 친구들, 그런데 우리 선생님하고 같이 본 이 두 말씀 외에도 성경 말씀에는 하나님의 야, 많은 약속들이 있어요. 정말 많이 많이 약속들이 있어요. 하나님의 많은 약속들을 알기 위해서는 우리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지 하나님 말씀을, 하나님 말씀을 그리고 하나님 약속을 알 수 있을까?
친구들 뭐라고요? 맞아요. 매주 교회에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야 하고요. 또 뭐 있을까? 맞아요. 날마다 엄마 아빠와 함께 성경을 읽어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기 성경에다가 기록해 두신 많은 약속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자, 친구들, 그러면 하나님이 약속을 우리에게 주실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죠? 어떻게 해야 될까? 음, 하나님이 약속을 주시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지? 정답은 바로 믿어야 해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약속을 믿어야 해요. 선생님을 따라 한번 말해볼까요? 나는, 나는 하나님의, 하나님의 약속을, 약속을 믿어요. 믿어요. 친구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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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나를 지켜주겠다고 약속하셨어요. 또 하나님은 우리 가족을 구원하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자, 우리 성경을 한번 이렇게, 이렇게 성경책을 한번 이렇게 접어줄 거예요. 이렇게 좀 이렇게 접어주고요. 자, 이 글자가 앞에 오도록 해서 선생님을 따라 한번 해볼게요. 하나님의, 하나님의 약속을, 약속을 믿어요. 믿어요. 친구들 정말 정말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약속을 잊지 말고 꼭꼭 기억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우리 모두 되기를 바래요. 선생님이 기도할게요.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우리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하나님은 반드시 약속을 지키는 분임을 믿어요. 저에게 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며 살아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 친구들! 공과활동 정말 잘했어요. 우리 내일 그러면 행복한 주일 예배 시간에 만날 건데 내일은 일월부터 삼월까지 생일 축하를 할 거예요. 우리 생일 친구들 기대하는 마음으로 내일 만나요. 인사할까요? 친구들 안녕!